안녕 여러분. 집이 좀 엉망이지만 이렇게 인사드리는 이유는 <laughs> 제 새 룸메이트가 오기 5일 전입니다. 대충 보시면 알겠지만 <laughs> 새 룸메이트의 가구가 늘었어요. 제가 몇 개월 동안 정말 많이 고민을 하고 힘들게 결정했습니다. 지금 새 친구 오기 한 3주 전부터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조금 느려져가지고 이제야 만나게 됐고요. <laughs> 새 친구가 쓸 물건들을 살짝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친구 맞이 5일 전. 그리고 이제 그 친구의 자리를 좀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제 물건들은 좀 빼고 있고 제 가구들을 점점 비워나가고 <laughs> 친구한테 양보해야죠. 아직 주인은 없는데 그 주인님이 가구만 저희 집에 들어와 있고요. 제 룸메이트의 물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친구의 식판이고요. 제가 거금 들여서 분수 물통도 사고, 그리고 박스는 혹시 그 친구가 좋아할까봐 남겨놨습니다. 박스 같은 거는 계속 모으고 있고, 이거는 친구 오기 전부터 <laughs> 제가 무리해서 사둔 캣타워, 그리고 장난감, 친구네 집, 그리고 친구 이동 가방, 친구 침대, 친구 장난감. <laughs> 친구도 오기 전인데 아주 친구를 위해 많은 것을 준비한 체리. 그리고 친구를 위해 제가 공기청정기도 하나 장만했고요. 친구 쉬야 하는 곳, 친구 밥, 그리고 친구도 물품들이 여기 잔뜩 모아놨습니다. 제가 틈틈이 심심할 때마다 친구 장난감을 좀 골랐어요. 장난감 부자. 친구 심심할 틈 없이 제가 격하게 놀아주려고 친구를 위해 제가 더 좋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친구가 바깥 보는 걸 좀 좋아한다길래 이렇게 설치를 했고, 해먹을 설치를 했고요. 신발장은 친구를 위해 비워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고양이 데리러 가는데요. 굉장히 긴장됩니다. 오늘부터 이제 털뭉치랑 자야 한다는 생각에 좀 떨리네요. 고양이가 꽤 멀리 살아가지고 중요한 건 집 돌아올 때 고양이님이 과연 차를 잘 탈 수 있을지가 조금 걱정됩니다. 빨리 달려서 집에 돌아가야겠죠?
그리고 고양이가 무서워할까봐 어둡게 해줘야 한다고 해서 이불 커버 <laughs> 챙겨왔고요. 덮어주려고 안에 방석도 깔았어. 이렇게 덮어주려고. 꼬물이가 타고 있거든요. 살짝 보여드릴까?
어디 갔어? 숨었어. 아직 베이비여가지고 진짜 조그매요. 그러면 집으로 가자 우리. 자연의 소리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애기는 숨어 있어요. 안녕. 안녕. 이제 집 왔어. <laughs> 얼마나 작은지 감이 오세요? 제 손이거든요. 찝히는 게 생수통밖에 없어가지고 생수통이랑 사이즈 비교. <laughs> 자, 이제 방사를, 밖에 개가 짖는데 애기 방사를 하겠습니다. 알아서 집 구경하라고. 열렸다. 이제 나오거라. 안 나오고 안에서 버티기 작전. 드디어 첫 발을 내딛는 순간 어디로 갈까요, 그녀는? 바로 숨을 것 같은데. 오, 부엌을 선택하셨습니다. 부엌에서 구석을 들어가려고 지금. 어머, 쪼매나니까 저런 데도 들어가네. 그녀가 선택한 곳은 세탁, 아니, 냉장고 옆, 냉장고 사이. 거기가 마음에 드니? 거기는 내가 안 닦았는데. 저녁을 많이 먹고 왔대는데 혹시 몰라서 그냥 나오기 좋으라고 밭 몇 알과 분수물. <laughs> 소파 밑에 숨어 있었습니다. 전혀 안 듣죠? 전혀 장난감에 동하지 않는 도도한 고양이. 이거를 했더니 튀어나왔어요. 드디어 첫 캣타워 이용.
그건 네 밥인데. 드디어 새로운 곳으로 갑니다. 드디어 침대 밑에서 기어나와서 새로운 곳으로 갑니다. 밥통이 너무 커요. 드디어 물로 다가간다. 물 먹는다. 옆에 작은 고인물도 놔뒀어. 영역이 조금 넓어졌고요. 근데 거긴 가져왔어요. 밑에서 잔다. 네. 거기 뒤집어줘서 뭐해? 손가락 낀 거 아니야? 어디 어떻게 가려고? 뭐야 쟤는? 왜 저렇게 올라가?
<laughs> 등판을 보여주시네. 응? 응? 뒤집어 백가. 이야. 아이씨. 이 코주부 녀석. 뭐하니? 발이 걸렸어? 응.
아이씨. 아이씨. 고양이 분리불안 교육을 시키러 잠시 장보러 나왔거든요. 근데 제가 분리불안이 있네요. <laughs> 고양이는 혼자 있는 시간을 더 좋아할 수도 있어. 지금 계속 내 눈치를 본다고 침대 밑에서 안 나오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리고 막 체리 투어 찍으러 밖에 나가고 하면 좀 오래 걸리니까 혼자 있는 시간을 좀 늘려줘야 되는데 제가 보고 싶어서 안 될 것 같네요. <laughs> 분리불안은 내가 있었어. 고양이는 혼자 잘 있는데. 그래서 제가 들고 침대에 올라와야 돼. 너무 싫어하는데? 아, 똥꼬에 똥 닦아주고 싶다. <laughs> 빠진다 이놈아. 빠졌다 이놈아.
멀쩡한 화장실도 왜 제 발매트에 똥을 싼 거죠? 드디어 침대에 올라오기 성공. 아니, 실패. 다시 도망. 얘는 커튼 뜯는 걸 되게 좋아하네요. 자꾸 커튼만 보면 뜯고 있어. 이 녀석. 이 녀석. 장난감을 떨어뜨렸어. 갑자기 혼자 막 뛰어다니고 있어. 맞아. 힘들게 납치했는데 다시 도망가심. 새벽에 밥 먹는 고양이.
클라이밍의 재능을 보여주시는. <laughs> 뒤집어졌다. 캣타워에 아직은 못 올라가는데 한번 올려줬어요. 뭘 그렇게 열심히 냄새를 맡고 있는 거지? 내려가는 법은 알까? 아유, 열심히 등산하십니다. 이랴, 이야, 이랴.
예이.
어이.